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 칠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아멘. 아, 여기 보면 풍성한 것 같이라고 했습니다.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 간절함이 풍성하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성도들이 믿음이 풍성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 우리가 이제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믿음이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자기가 잘나고 똑똑하고 돈도 많이 벌고 잘나가고 성공하고 이러한 것들을 더 어, 가치 있게 여겨주고 대단하게 여기고 또 그런 사람이 큰 소리치고 그렇게 살죠. 그러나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요소는, 중요한 가치는 뭐냐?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하는 것은 눈에 안 보이는 거죠. 눈에 안 보이는 거기 때문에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눈에 안 보이는 것은 없다. 눈에 안 보이는 것을 어떻게 입증할 수 있느냐? 증명해보라. 입증해보라. 입증할 수 없는 것은 믿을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러한 것들은 논외로 그렇게 쳐버리죠. 눈에 당장 보이고 입증할 수 있는 것, 그것만을 사람들은 인식하고 믿으려고 하는 그러한 세상이죠. 그러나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습니다. 무엇을 믿습니까? 사람의 어떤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걸 믿고, 하나님이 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걸 믿고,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모든 것, 또 눈에 보이는 이 모든 것들, 이 나라와 경제와 사회와 가정과 이 모든 인생들을 하나님이 다 다스리고 있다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믿는다고 하는 것은 너무 중요하죠. 하나님의 존재 자체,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 또 하나님이 나를 만드심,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주장하심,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심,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임, 이 세상이 다가 아니라 영원한 세계가 있다고 하는 것을 믿고, 그 영원한 세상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게 된다는 것을 믿고, 그 영원한 세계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서 대단한 부자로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임을 믿고 이 모든 것들이 다 믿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다 믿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진다고 하는 것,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가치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치를 가질 수 있는 이 믿음, 그래서 이 믿음이 풍성하다는 겁니다. 이 믿음이 풍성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내 속에 심겨지고 믿어지고 그러면 더욱더 하나님께 이끌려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더 듣고 싶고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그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도 찾아오실 줄 믿고 오늘 이 시간도 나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고 그렇게 믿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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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가는 이 작업, 이것이야말로 이 세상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그 믿음으로 풍성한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풍성한다는 것은 뭐냐? 하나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내 마음이 고정되고 하나님께로 내 자신이 이끌려지는 거단 말이죠. 그래서 그렇게 믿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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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뭐냐? 내 자신 속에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그 인간이 대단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엔진을 하나님이 달아주셨고 믿음의 내비게이션을 우리에게 달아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어지는 것이지 그 사람 자신이 대단해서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가 옛날 같으면 걸어가고 달려가고 말 타고 가던 그러한 자들이 이제는 자동차를 운전해서 가는 겁니다. 그 자동차를 운전한다는 게 뭡니까? 엔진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엔진을 구동해서 그 엔진이 이제 에너지를 발산시켜서 자동차가 달릴 수 있도록 해주는 그 엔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달려가지 않고 말을 타지 않고 그 자동차를 타고 갈 수 있는 것, 엔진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듯이 우리가 믿음을 발동할 수 있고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위기와 사건 앞에서 하나님을 믿어야지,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지 라고 그렇게 우리가 인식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뭐냐? 믿음의 엔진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믿음의 엔진이 우리 속에 심겨져 있고 그 엔진을 심어주신 이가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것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믿음을 가지는 것은 우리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똑똑하고 그 사람이 원래부터 믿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믿음의 엔진을 장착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의 엔진을 넣어주셨기 때문에, 믿음의 내비게이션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그 기능을 발휘하면서 하나님께로 끊임없이 우리가 이끌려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한 시간도 하나님의 그 은혜, 이 풍성한 은혜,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이끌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하지 않습니까? 뭔가에 이끌린다. 온갖 것이 다 이끌리죠. 텔레비전에 이끌리고, 맛있는 음식에 이끌리고, 좋은 옷에 이끌리고, 좋은 집에 이끌리고, 좋은 차에 이끌리고, 좋은 물건에 이끌리고, 온갖 좋은 것에 다 이끌리지 않습니까? 예쁜 여자들에게 이끌리고, 멋있는 남자들에게 이끌리고, 돈 많은 사람에게 이끌리고, 온갖 좋은 것들에게 다 이끌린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끌려서 그렇게 살아가죠. 본인이 뭔가를 선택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요, 이끌리는 겁니다. 그 이끌림에 있어서 본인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 이끌릴까? 내가 무엇을 선택할까? 그렇게 사람들이 다 생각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단순히 아무 생각 없이 이끌리기도 하지만 이제는 이쪽으로 이끌릴까 저쪽으로 이끌릴까 하는 것을 본인이 선택하는 겁니다. 본인이. 그래서 이걸까 저걸까 라고 이끌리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 영혼의 이끌림이다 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필요를 따라서 이끌리는 것도 있지만 영혼이 내가 어디에 이끌릴까? 어떤 대상을 내가 신뢰할까? 내가 누구를 믿을까? 라고 하는 이 신앙의 부분, 종교의 부분에 있어서 어디에 내가 이끌릴까를 본인의 영혼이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선택을 정말 잘해야 되고, 또 거기에 있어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끌렸고 하나님이 우리 속에 들어와 주셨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셨다고 하는 이 사실 참 감사하죠. 이 놀라운 은혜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엔진을 넣어주셨고 믿음의 내비게이션을 넣어주셨지만 우리 역시 또한 하나님을 향해서 바라보는, 하나님을 향해서 이제 우리의 눈을, 우리의 귀를 그렇게 고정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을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귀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그렇게 촉각을 세우고 예민하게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달려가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 주신 은혜에 우리도 반응해서 나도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믿음의 엔진을, 믿음의 내비게이션을 주셨으니 이제 우리가 그 믿음의 내비게이션을 구동하겠습니다. 이것을 작동하겠습니다. 시동을 켜겠습니다. 시동을 켜서 내가 운전하겠습니다. 그러한 쪽으로 달려가고 나아가는 것이 아름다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이다라는 거죠. 풍성한 은혜를 받았으면 그 은혜를 알고 그 은혜의 가치를 알고 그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를 사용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한 그 은혜를 가지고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쪽으로 달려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 측면에서 오늘도 풍성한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의 첫 번째는 바로 믿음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진 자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떤 것으로 나아가느냐? 말과 지식과 간절함으로 나아간다라는 겁니다. 말, 우리의 말, 우리 입에서 온갖 말들이 다 나오죠. 그 말은 바로 그 사람의 생각이고 그 사람의 의지이고 그 사람의 소원이고 그 사람의 온갖 마음이 담겨있는 말이 나오는 것이죠. 아무 생각 없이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그 속에 마음이 담겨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말은 어디에서 나와야 되느냐? 바로 믿음의 입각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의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의해서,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것들을 생각하고 나누고 찾고 누리고 전달해주고 하는 이러한 측면에서 우리의 말이 사용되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지 못하면, 그렇지 못하면 우리의 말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말을 하고 믿음과 상관없는 말을 하고 이 세상에 속한 온갖 종류의 말에 그냥 익숙해가지고 그 말을 마음에 담고 입에서 표현한다면 이 사람의 행동은 이중적이 되겠죠. 그 속의 영은 하나님을 바라보지만 그의 입술은, 그의 생각은 하나님과 아닌 다른 곳에 그냥 흘러가 버리겠죠. 그러나 우리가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께 나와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로 고정시키고 우리의 눈을 하나님께로 고정시키고 우리의 귀를 하나님께 고정시켰다고 한다면 우리의 말이 믿음의 말이 나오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이 나오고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말이 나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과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노래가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나오고 또 적용되어지고 또 그것들이 표현되어질 때에 나의 말이 달라지고 나의 생각이 달라지고 그러다 보면 내 속에 있던 그 지식도 점점 점점 하나님의 관점에서 성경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지식이 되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이 아니면 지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세상에 있는 지식 그 자체, 남들이 알고 있는 그 지식 자체, 그리고 그 지식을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고 누구를 위해서 사용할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가 남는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자기가 알고 있는 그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나의 이득을 위해서, 나의 돈벌이를 위해서, 나와 내 가족의 그러한 이제 유익을 위해서만 쓴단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러한 지식과 깨달음을 주신 것은 나 자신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웃을 돕고 또 연약한 자를 세우라고 주신 은혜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야 되고 더 진심으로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를 받은 자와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를 받지 못한 자는 너무 다른 겁니다. 공부는 많이 하고 지능지수는 높고 경험은 많이 하고 남들보다 실력이 있고 재능이 있지만 어려움이 딱 다가왔을 때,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곤혹스러워하고 불평을 하고 짜증을 하겠죠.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지능지수가 비록 좀 낮고 좀 못 배우고 학력이 대단하지 못하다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기도해야 되겠다. 기도해야 되겠다. 그렇게 똑똑하고 대단하지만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 자체가 없고 내가 여태까지 알고 있던 지식과 능력으로 안 되는구나를 알면서 낙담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을 내는 그 지능과 감성이 뛰어난 사람과 그 사람보다 좀 못하고 많이 부족하지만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과 어떤 것이 더 낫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말할 필요가 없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바로 이러한 생각의 차이가 난다는 거죠. 이러한 인식의 차이가 난단 말이죠. 뿐만 아닙니다. 이 어려움과 곤란이 계속되고 반복되어질 때 이제 아무리 자기가 지식과 똑똑함과 아이큐로도 해결이 안 된단 말이죠. 결국 어떻게 되느냐? 남 탓을 하고 환경 탓을 하고 운명 탓을 하죠. 남 탓, 환경 탓, 운명 탓을 하죠. 그러나 그 사람보다 실력과 또 여러 가지 인맥과 모든 것들이 부족하지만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기도 어렵고 남도 어렵고 이 세상이 다 어렵게 살아가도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께 기도한단 말이죠. 그렇게 대응하는 사람과 남 탓, 환경 탓, 운명 탓을 하는 사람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에 있어서도 달라도 너무 다르다는 거죠. 너무 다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기본적으로 장착된 사람과 하나님의 은혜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지 못한 사람은 이렇게 너무나도 다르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장착되어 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심겨준 그 믿음이 장착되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저 사람들보다 좀 부족하고 못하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다 라고 생각하고 믿고 오늘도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올라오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한 시간도 하나님, 나의 말과 나의 생각과 나의 지식과 나의 간절함을 하나님을 향해서 쏟아붓겠습니다 라고 하는 태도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생각과 간절함을 남 탓, 원망, 환경 탓을 하고 불평, 원망, 짜증을 하고 또 그렇게 하다 하다 안 되면 낙담하고 포기하고 이제는 죄에 매여서 죄에 중독되어져서 알코올에 중독되고 마약에 중독되고 노름에 중독되고 이 세상의 온갖 좋은 것들에게 중독되어서 살아가는 그러한 비참한 인생으로 끝나겠죠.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어려움을 통해서도 처음에는 어렵고 고통스럽고 힘들어하지만 하나님이 너를 연단하실 거야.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하나님께 맡깁니다. 나의 부족이고 나의 죄 때문입니다 라고 겸손하게 인정하는 자는 달라도 너무 다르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주여, 그전에도 은혜를 많이 주셨는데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의 이 아픔과 우리의 이 정말 환난과 고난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책임져 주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고린도후서 팔 장 칠 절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은혜가 뭘까요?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바로 예루살렘 교회, 가난한 기근으로 인해서 굶주리고 있는 그 예루살렘 교회에 헌금하고 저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헌금을 해야 되겠다, 저들을 도와야 되겠다, 우리 형제 교회다 라는 인식을 가지고 도우려고 하는 마음과 헌금하는 행위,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은혜다라는 겁니다. 그런 마음과 생각을 갖는 것이 은혜라는 겁니다. 그렇지 못하면 저 사람들 내가 알지도 못하는데 내가 왜 저 사람들을 도와야 되는가 라고 생각하고 수수방관한다면 이게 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나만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니라 나도 어렵고 힘들지만 저 사람들은, 저 성도들은 나보다 더 어려운 거구나. 얼마나 힘들까? 라고 생각하면서 나 자신이 어렵고 힘들다라고 생각하면서 무관심하고 방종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힘들지만 저 사람은 더 힘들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돕고 기도하고 후원하는 그러한 태도를 갖는 것이 바로 이거 뭐냐? 성도들로서 마땅한 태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도우려고 하는 그 마음, 그 태도, 그 헌금하는 행위, 이것이 바로 은혜가 풍성히 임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되고 행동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한 시간 우리 함께하는 교회는 우리도 어렵고 힘들고 가난하지만 주변에 우리보다 더 힘든, 더 어려운 영혼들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러한 사람들이 어디 있을까 찾아보고 또 그들이 어디 있는지를 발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우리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지만 우리가 있는 적은 것이지만 저들과 함께 나누고 돕고 또 섬기는 그러한 우리 개인이 되고 우리 함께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은혜이다. 은혜. 내가 개인의 구원만 받아서 좋은 것이 아니라 남들에게도 유익을 끼치고 그래서 남들을 돕고 그 도움을 통해서 그 영혼을 구원하고 그 영혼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그러한 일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가 임하여서 이제 내가 구원받고 믿음 가운데 섰다고 한다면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러한 은혜와 유익이 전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써주시고 우리 교회를 써주시고 우리가 이 일에 쓰임받는 멋있는 그러한 인생이 되고 그릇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